일터소명 묵상, 고린도후서, 권리를 포기하는 용기와 사랑. 바울이 사도직을 변호하면서 했던 주장의 요지는 결국 복음의 핵심에 다 있습니다. 고린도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던 지위와 명예의 세속적 틀을 바울은 가장 효과적으로 반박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사례를 받지 않고 열심히 일했다고 강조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때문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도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 때문에 철학자와 교사들이 누렸던 사례 받기를 포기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롭지만 스스로 종이 되어 비천한 일을 한 이유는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었습니다. 복음 전도만이 아니라 일을 한 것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었다고 강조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십 장에 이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자신의 사도권을 반대하는 것에 대해 어리석은 것을 잘 알지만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바울이 자랑하듯 말하는 하나님의 열심이란 부부관계에서 시기에 해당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내로 묘사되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신을 섬길 때 하나님이 보이신 반응인 질투를 의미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자로서 하나님의 질투하시는 심정으로 고린도 교인들을 대한다는 뜻입니다. 아울러 바울은 고린도에서 자신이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권리를 포기했습니다. 당시 사도들은 교회를 위하여 일하면서 사례를 받는 당연한 권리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비량으로 자신의 생활비를 벌면서 전도하는 때가 많았습니다. 고린도에서는 일 년 육 개월간 머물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와 함께 천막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용기를 가진 바울이었지만 오히려 그로 인해 사도권을 의심받았습니다. 생활비를 받지 않는다는 것을 사도의 결격 사유로 몰았던 거짓 사도들에 대해서 바울은 맹렬한 어조로 비난했습니다. 의의 일꾼으로 가장한 사탄의 일꾼이라면서 바울은 결국 그들의 정체가 행위대로 판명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도자는 이렇게 어려운 과정을 거치면서도 자신이 하는 일의 핵심적 가치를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바로 그 열정으로 사람들을 사랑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일을 사랑하며 일하겠습니다. 의무는 최선을 다해 감당하면서 권리는 기꺼이 포기할 수 있는 자세를 바울에게 배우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일터와 사회와 교회에 바울과 같은 참된 지도자들이 많아질 수 있게 인도해 주소서. 저 자신이 바람직한 리더십을 가진 지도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소서. 권리를 포기하는 용기와 사랑으로 일할 수 있게 주님이 함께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